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TV의 Hi입니다. 자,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1화. 자, 정확히 말하면 1화는 아니고요. 거의 2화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마크를 또 너무 처음으로 하면 시청자분들이 답답해 하실까봐 제가 집을 조금 조금 만들어놨어요. 뭘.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 제가 이때까지 모아온 아이템들입니다. 자, 어쨌든 바로 시작하죠. 그러면 시작. 자, 먼저 제가 지은 조금 그런 흙집을 <clears throat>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바로 제가 지은 흙집입니다. <clears throat> 조금 너무 무덤 같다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이쁘게 봐주세요. 아, 이쁘게 못 봐주겠다. 나도. 이쁘게 못 봐줄 것 같네요. 자, 횃불을 만들어야 되는데 횃불을 4개만 만듭시다. 일단은 횃불 한 개만 있어도 밝아지니까 됐고. 자, 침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침대는 일단 같은 색 양, 하얀색이나 검은색 양을 잡으면 되거든. 마침 눈에 딱 하얀색 양이 두 마리 다 있군. 두 마리 다 잡아주지. 양 일로와, 일로와 양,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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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일로와 양. 나이스. 역시 넌 내 먹이었어. 아, 먹이란다. 가자. 양 하나 더 어디 있어? 저기다. 양 일로와, 일로와 양. 됐다. 양고기까지 덤으로. 오케이. 가자. 예. 참으로 오랜만에 양을 모았도다. 자, 이제 침대를 만들 수 있겠지? 나이스 침대. 자, 됐다. 침대. 여기서 이제 어둠이 무섭지 않다. 이제 남은 횃불로는 여기가 내 집이란 걸 밝혀야겠어. 자, 일단 그냥 헛, 헛, 됐다. 이렇게 촛불처럼 하나 꽂아놓고 여기도 헛, 헛, 됐다. 완벽해. <clears throat> 배고파. 고기 하나 먹어야지. 맛있어. 근데 고기 먹는 속도랑 소리가 조금 뭔가 비정상적이군. 자, 나무를 더 캡시다. 모든 마크의 근원은 나무야. 아, 다이빙! 항상 왜 다이빙이 안 되는 거지? 아, 잠깐만. <coughs> 잠깐만. 됐다. 더더더더더더 더더.
나무 캘 때 소리가 좋아. 나무 캘 때. 됐다. 컷. 빨리 가자. 네, 무덤집, 똥집, 똥집, <laughs> 똥집이라고도 할 수 있나? 자, 미리미리, 아, 미리미리란다. 일단 이거 다 만들고, 그 다음에 뭐 만들지? 아, 이거 만들어야겠다. 표시본 이거 왜 3개나 만들었지? 자, 여기에 자, 하이, 하이의 집, 아, 하이의 똥집. 됐다. <laughs> 이게 뭐지? 하이의 똥집. <clears throat> 됐다. 이제 뭐 좀 순조로운데? 이제 뭘 더 새로 만들까? 아, 맞다. 이제 광질을 해야겠어. 광질. <clears throat> 자, 광질하러 갑시다. 아, 근데 잠깐, 광질하러 전에 굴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전에 굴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근데 점점 밤이 되어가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깜짝이야. 굴이네. 아, 맞네. 여기 있었네. 아, 그 전에 일단 더 안전한 굴로 가야겠어. 더 안전한 굴. 아, 잠깐만. 그 전에 해부를 만들어야지. 아, 왜 이렇게 나 어리벙벙한 거야. 자, 먼저 그 전에 해부를 만드는데 일단 돼지를 좀 잡고 갑시다. 아, 저기 양도 있구나. 양 일로 와. 침대 하나 더 만들 수 있겠다. 양 일로 와. 나이스. 양. 근데 지금 잘 수 있나? 자볼까? 문 닫고. 오, 자진다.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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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어우, 저 뭐야, 나 왜 밖에서 일어난 거야? 안에서 잤는데 밖에서 일어나네. 뭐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이거. 안에서 잤는데 밖에서 일어나네. 아, 자, 나무를 더 못 만드네. 잠깐만, 내가 양털 2개 있을 텐데 분명히. 뭐야 이거? 양털 내가 안 먹고 왔나? 양털 내가 안 먹고 왔나? 뭐야 이거, 양털이 왜 없어? 어쨌든 빨리 굴로 갑시다. 일단 해불부터 만들어서 굴로 가자. 굴로 let's go. 아, 뭐야, 재료가 부족해. 빨리 석탄부터 많이 캐고 일단 굴에서 그다음에 철을 봤는데, 내가 철을 분명히 봤는데 모르겠다. 일단 광부터 들어가자. 아, 잠깐만, 광 어딨지? 어디였지? 어디였지? 잠깐만, 어디였지? 어디였지? 도대체, 저기다. 아, 여기였지. 아우. 떨어지겠다. 됐다. 자, 여기 횃불을 다 설치하고. 오, 철이다. 역시 들어가자마자 철. 역시 럭키. 나이스 철. 오, 철 더 있어. 오, 나이스 철. 이제 나도 철 든 건가? 아. 뭐야, 철이 더 있어? 헐. 나이스. 이 정도면 캐고. 잠깐만, 철 더 있나? 밑에 있네. 아, 뭐야 이거. 자, 캐자. 어우, 됐다. 오, 철 겁나 많아. 오, 철 완전 많아. 역시 시작부터 아주 시작이 좋죠. 시작이. 철이 아주 많고. 나이스 철. 자, 횃불은 떼자. 자, 탐험을 더 들어가 봅시다. 이것도 횃불 떼고. 아, 뭐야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횃불 떼니까. 아. 오, 철이다. 나이스 철. 철이다. 뿔 더 설치해서 보자. 철 더 없나? <laughs> 잠깐만, 철 더 있는지 모르겠어. 불 떼서. 아, 철 더 없네. 그럼 더 들어가 보자. 나이스 철. 뭐야 이거. 여기 철 덩어리다. 철 덩어리. 철 겁나 많다. 철. 됐다. 아, 진짜 횃불이 부족. 어때, 철은 많은데 왜 석탄이 없냐? 이런 이상한 현상. 잠깐, 무서운데? 아, 거미 소리구나. 자, 더 없고. 오늘은 뭐 이 정도로 수확을 그치고. 뭐 이렇게 무서운 거미 소리는.
갑자기 마크가 무서워졌어. 빨리 나가자, 이곳에서. 나 죽기 싫어. 설마 저기서 들려오는 소린가? 아, 뭐야 이거 철. 헉? 석탄이다! 석탄이다! 드디어 내가 그렇도록 바라던 석탄이다. 오케이, 오늘 수확이 좋군. 오늘 수확이 아주 좋아. 나이스 철, 아, 나이스. 나이스 석탄. 다음에 더 없나? 여기 있다. 석탄. 예, 더 들어가 보자. 아, 더 들어가 보니까 없네. 그럼 가자 이제. 나이스 석탄. 오늘 수확이 아주 좋구요. 수확이 아주 좋았어. 가자. 오, 뭐야 이거. 아직 뭐야 이거. 아직 밤이 안 됐네. 야, 야, 돼지고기네. 삼겹살 내놔. 삼겹살. 너도 삼겹살 내놔. 아이, 왜? 아이, 삼겹살. 삼겹살 내놔. 삼겹살 내놔. 삼겹살 내놔. 올. 야, 스테이크 내놔라, 소. 스테이크 내놔라, 스테이크. 스테이크 내놔, 소야. 스테이크 내놔. 한 마리 더 있었는데 너 저기 있구나. 일로 와, 소. 스테이크를 내놓으시오. 스테이크를 내놓으시오. 예, 됐다. 집으로 돌아갑시다. 여기 닭이다. 아니다, 닭은 나중에 잡고 배고프니까 빨리 광질을 아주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일단 고기 이렇게 다 넣고 여기에 석탄 하나 넣고 일단 기다립시다. 내가 문을 왜 이렇게 쓸데없이 많이 만들어놨지? 이거 만들어야지. 헛, 헛. 뭐야 이거. 됐다. 문은 뭐 쓸데없이 많이 만들었긴 했지만 근데 문이 쓸데없어서 너무 쓸데없었어. 오, 돼지고기 됐다. 야미. 맛있어.
됐다. 근데 왜 해가 안 지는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아, 맞다. 철도 구워야 되는데, 철도. 철도 구워야 돼. 오, 됐다. 그리고 여기 철을 21개 다 넣자. 그리고 여기에 석탄 3개. 아, 석탄 5개 넣어놓자. 석탄은 그 연료가 되게 좋아서 아마 되게 빨리 될 텐데. 아, 잠깐만. 시간이 다 돼간다. 제가 사실 15분을 정해놓고 15분 이내로 그 방송을 마치거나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한 14분 되면 마칠 예정입니다. 그러면 생존기 2화를 기대해주세요, 일단. 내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내가 뭐 한 거지? 자, 14분이 다 돼가네. 예. 아, 심심해. 뭐야 저거? 내가 왜 소고기를 안 챙겼을까, 이거 하나를. 자, 여러분. 오늘은 수확이 꽤 좋았네요. 자, 오늘은 1화, 생존기 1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확이 굉장히 좋았어요, 오늘. 고기도 매우 많이 얻었고, 특히 광질이 잘 됐어. 자, 그러면 이만 뿅!